이게 사실 조심한다고 되는 게 아니지. 감기는 내가 모를 때 나를 찾아와. 그럼 맞이하면 되는 거고, 하루를 망치는 그런 녀석들이 내 몸에 들어오는 걸 허락하지 않게 하드코어한 썩은 뭐 이런 주제는 아직 못 올리고 있는데, 아, 이제 좀 살아났네요. 여러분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그저께 이제 좀 밤에 늦게 들어왔는데 그때 이제 좀 짜증나는 좀 열받는 일이 있어가지고 어, 집 앞에서 이제 쪼꼬에몽 원샷 딱 때린 다음에 집에 와서 씻고 잤는데 다음날 아침에 감기가 이제 또 걸렸더라고요. 진짜 감기 걸리면은 진짜 뭐 계획했던 거, 뭐 하려고 했던 거, 아, 다 막 하기도 싫고 진짜 아파가지고 계속 해롱거리다가 뭐 못하겠어요. 다 하나도 못하고 해롱해롱 그냥 거리기만 하다가 오늘 또 한숨 자고 나니까 좀 이번엔 좀 몸이 좀 이제 괜찮아진 것 같긴 한데, 진짜 일단 감기 여러분들 감, 어, 병원에 갔던 그 썰은 다 풀어야겠다. 이게 일단 감기부터 먼저 해봅시다. 이 감기라는 거는 면역력이랑 되게 이제 관계가 깊은 것 같아요. 군대 가기 전에는 거의 진짜 일 년에 한두 번은 무조건 걸렸거든요, 이 감기가. 근데 군대 이제 딱 가서 이제 막 아침부터 막 뜀박질 하잖아요. 막 할 거 없으면 막 팔굽혀펴기 하고 막 이러는데, 이제 이러니까 이제 몸에서 이제 운동도 하고 하니까 좀 이제 면역력도 세지고 되게 좀 건강해졌나 봐. 그래서 이제 군대에 있을 때는 감기 걸린 적이 한 번도 없고, 아, 아니다. 이제 그 처음 훈련소 때는 엄청 지독하게 한번 걸렸어. 아무튼 그 훈련소 이후로 이제 자대 배치 받고 나서부터는 감기에 걸린 적이 거의 진짜 한 번도 없어요. 설사 이제 걸렸다 하더라도 이제 다음날 되면은 막 누런 콧물 나오면서 이제 괜찮아지고, 일단 감기는 뭐 이제 누런 콧물 나오면은 거의 다 난 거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<clears throat> 코감기나 아니면 목감기가 딱 걸리잖아요. 아침에 일어났는데 목 되게 아프고 막 코에도 막 코 막히고 막 이러면은, 그럴 때는 일단 되게 그 뜨거운 그 꿀물 한 잔 딱 마시고 항상 따뜻하게 딱 다니고, 그리고 이제 샤워할 때도 뜨거운 물로 진짜 내 몸을 삶아주리라 막 이런 진짜 뜨거운 물에 막 샤워를 딱 한 다음에 따뜻하게 딱 잠자리에 드시면은, 이제 그렇게 하시면은 웬만한 감기는 거의 이틀 안에 나아요. 그러니까 굳이 막 병원에 안 가셔도 이제 그 정도는 이제 저도 이제 좀 버틸만 하고 버티고 있는데, 어차피 그 몸에도 안 좋은 항생제니까. 일반적인 감기는 저는 좀 이제 힘들어도 버티는 편이고, 근데 진짜 도저히 못 버티겠는 감기가 있는데, 오한이랑 그다음 몸에서 열 엄청 올라가는 그 감기, 이 두 가지 케이스에 해당하는 감기면은 참지 마시고 무조건 그냥 병원 가서 약 처방 받으세요. 약. 이거는 제가 한번 또 이제 건강해졌답시고 이제 오한 감기 딱 걸렸을 때 이거 한번 버틴 적이 있거든요.
안 돼, 안 돼. 이건 진짜 죽을 뻔했어요. 도저히 이거는 안 되겠어가지고 그 병원을 내원을 했는데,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 혹시나 뭐 오한 감기가 왔다, 열감기가 왔다, 이거는 그냥 초장에 그냥 바로 병원 가셔서 힘든 감기니까 참지 마시고 꼭 병원에 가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독감. 독감은 이제 우리가 다들 아시다시피 감기랑은 아예 별개의 바이러스죠. 얘도 이제 그냥 일반 감기랑은 잽이 안 돼요. 잽이. 얘도 무조건 그냥 병원 달려가서 약 처방 받고 하는 게 좋습니다. 뭐, 음. 또 감기 종류에 또 뭐가 있죠? 기침? 기침 감기에도 뭐 이것 계속 기침 나오고, 이것도 뭐, 아, 이건 개인적인 소견입니다. 그러니까 참고만 하세요. 참고만 하시고, 음, 네. 아, 일단 좀 그래도 좀 컨디션이 좀 돌아와서 일단 좀 다행이네요. 지금 환절기죠. 또 봄 또 지나고 이제 거의 이제 또 날씨가 초여름이더라고. 좀 이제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네요. 이게 사실 조심한다고 되는 게 아니지. 감기는 내가 모를 때 나를 찾아와. 그러니까 여러분들 운이 있다면은 뭐 비껴가겠고, 그게 아니면은 찾아오겠죠. 그럼 맞이하면 되는 거고, 일단 감기가 오지 않고 이제 첫 번째 대문이 되어줄 수 있는, 우리를 막아줄 수 있는 그거는 아무래도 면역력이니까 좀 이렇게 비타민 좀 이렇게 많이 챙겨 드시고, 좀 이제 운동도 좀 이렇게 하셔가지고 내 자신이 좀 이렇게 건강해져서 좀 그런 녀석들, 하루를 망치는 그런 녀석들이 내 몸에 들어오는 걸 허락하지 않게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요. 음. 이 이후로는 뭐 잠깐 병원 썰들을 한번 좀 풀어볼까 합니다. 근데 한 가지 느낀 게, 그 어벤져스 찍었을 때는 확실히 이게 인기가 있을 때 그 주제로 딱 이렇게 흐름을 타면은 조회수가 되게 잘 나오더라고. 근데 지금 저는 되게 조회수 안 나오는 뭐 이상한 감기 얘기는 하고 있고 이러고 앉아있죠. 하지만 그래도 나중에 이제, 나중에 이제 그런 뭔가 함정 카드 이런 느낌이죠. 이제 이런 거를 좀 심어 놓으면은 그래도 좀 나중에 이제 영상을 보고 이제 조금이라도 다른 사람한테 좀, 음, 뭐 도움이 될, 뭐 누군가는 이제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거니까 뭐 일단은 그동안 제가 이제 메모 어플에 이렇게 쭉 적어 놓은 거는 일단 다 말하고, 그리고 뭐 또 이제 사이사이 계속 생각나는 아이디어나 아니면 뭐 그런 경험들, 그리고 이제 앞으로 만들 영상들을 다 이제 하고 나면은 간간히 이제 입 밖에 오르내리는 그런 이런 좀 큰 사항들을 좀 씹으려 볼까 하는데, 일단 지금은 뭔가 좀 대세에 맞지 않는 뭐 이런 거를 올리고 있네요. 좀 사실 좀 이제 쓰레기 같은 말도 되게 좀 많이 해야겠다 이런 다짐도 했는데 아직 좋은 얘기만 하고 있고, 좀 되게 막 하드코어한 썩은 뭐 이런 주제는 아직 못 올리고 있는데, 아무튼 뭐, 예, 봅시다 한번. 음, 아, 뭘 본다는 거죠? 아무튼 어, 음, 예. 그러면은 저는 뭐 이어서 이제 다른 병원 갔던 얘기를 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안녕.